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하셔서 여호야다의 신앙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여호야다의 신앙을 본받아서 오늘날의 여호야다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열왕기하 11장에 보면 여호야다라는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 인물은 우리의 귀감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참으로 성숙한 신앙을 가진 성숙한 신앙의 소유자 여호야다를 보면서 오늘 우리가 이 여호야다를 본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참으로 이 어렵고 힘든 시대에 여호야다와 같이 욕심 없는 사람, 여호야다와 같이 신중하고 담대한 사람이요, 여호야다와 같이 죄악에는 단호한 사람이 되며, 여호야다와 같이 온 국민을, 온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1장 1절부터 같이 보면서 여호야다의 신앙이 어떠한 신앙인지를 보면서 그 신앙을 본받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아하시야의 모친 아달랴가 그 아들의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씨를 진멸하였으나 되어 있습니다. 여호람의 아내였고 이세벨의 딸이었던 이 아달랴가 유다의 왕비가 되었는데 그가 낳은 아들이 바로 아하시야였습니다. 근데 이 아하시야가 바로 예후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의 문병차 갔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그 당시까지도 벌써 이 아하시야와 아달랴가 같이 섭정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들이 살해를 당하자 자기의 권력의 자리에서 자기가 밀려날 것을 우려해서 왕손의 씨를 진멸하고 직접 여왕의 자리에 오르려고 모든 왕의 씨를 진멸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것은 단순히 아달랴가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왕의 씨를 진멸한 것이지만은 영적으로 보면 이것은 큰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항상 영적으로 마귀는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방해하는 책동을 해왔었지요. 그래서 그 첫 번째가 보면 사탄은 하만을 통해서 유대인들을 몰살시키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만 없애버리면 예수님이 태어나지 못하니까 하만을 통해서 완전히 몰살시키려고 했었지요. 또 보면 헤롯을 통해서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바로 이 아달랴가 유다 왕통, 즉 다윗 왕의 씨를 완전히 진멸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다윗 왕의 계보를 통해서 오시는 예수님의 오심을 막으려는 바로 마귀의 책동이죠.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손길이 뚜렷하게 중요 구속사에서 드러나고 있는데, 격동사건에서 자, 이런 위기 때마다, 이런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께서는 희한하게도 하나님의 일꾼을 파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일꾼이 바로 여호야다입니다. 여호야다를 파견하여서 이 책동을 막았지요. 자, 2절에 보니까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나옵니다. 여호세바는 바로 아하시야의 누이였고 요람 왕의 딸이었습니다. 즉 아달랴의 딸이었지요. 여호세바라는 이름은 바로 여호와는 맹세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여호세바가 참으로 훌륭한 인물입니다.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도적하여 내고 저와 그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치 않게 한지라. 아하시야의 누이였던 여호세바는 요아스를 숨겨서 성전으로 피신시켰습니다. 이 여호세바의 남편이 바로 여호야다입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이지요. 여호야다 제사장은 늘 성전에 있었으므로 성전에 있는 여호야다한테로 숨겼던 것입니다. 3절에 보면 요아스가 저와 함께 여호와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6년 동안 성전에서 여호야다가 아내 여호세바와 함께 이 요아스를 숨겨서 길렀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열왕기상 11장 36절에 예언하기를 내 종 다윗에게 한 등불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리라 라고 예언했었는데, 바로 그 예언대로 항상 다윗에게 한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다윗에게 한 등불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였습니다. 자, 이로써 다윗 왕통은 끊어지지 아니하고 이어졌던 것입니다. 자, 이것을 보면 악인이 아무리 설칠지라도 하나님은 의인의 씨를 소멸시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고 끝까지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자, 4절에 보면 제7년에 되어 있습니다. 아달랴가 다스린 지 6년이었습니다. 이 6년 동안 나라는 온통 아달랴의 그 우상숭배로 인해서 완전히 나라는 우상숭배로 부패해질 대로 부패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보실 수 없을 시기가 되었고, 또 제7년 정도 되었을 때 이 요아스가, 어린 요아스가 이제 사물을 분별할 수 있는 최소한의 나이가 된 것이죠. 자, 그때에 제7년에 여호야다가 보내어, 여호야다가 나옵니다. 여호야다는 여호와께서는 아신다라는 뜻이죠. 여호야다가 보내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나옵니다. 가리 사람이 나옵니다. 이 가리 사람은 그렛 사람인데, 크레테 사람인데, 바로 다윗 시대에 다윗 왕조의 충실한 왕실 경호원들입니다. 외국인으로 구성된 이 사람들이 다윗 시대부터 지금까지 아주 충실한 다윗 왕조의 경호대원들을 해왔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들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고 저희로 여호와의 전에서 맹세한 후에 되어 있습니다. 여호야다는 혼자서 비밀리에 독자적으로 이 일을 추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6년 동안 숨기고 있다가 드디어 제7년이 되자 백부장들을 불러서 그들과 함께 이 일을 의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이렇게 서서히 포섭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을 보면 이 여호야다는 굉장히 신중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담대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일은 지금 목숨이 걸린 일이죠. 발각되면 요아스의 목숨도 순식간에 날아갈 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담대하게 이 일을 추진합니다. 신중하게 추진합니다. 왜 이렇게 여호야다가 담대한가? 그리고 신중할 수 있는가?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는 최선을 다해서 이 일을 신중하게 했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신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는 담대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설령 이 일이 자기의 목숨이 걸린 일이라 할지라도, 목숨이 갱각간에 달린 일이라 할지라도 죽음을 불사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추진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일은 하느님 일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이와 같이 담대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호야다는 절대로 자신이 왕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만약에 이 요아스가 없다면 유일한 왕실의 혈통은 자기 아내인 요세바죠. 그러므로 요세바야말로 충분히 그 나라의 왕통을 이을 수가 있고 자신이 또한 왕이 될 수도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위치를 너무나 잘 지킵니다. 즉 욕심이 없는 사람이죠. 자기 위치를 잘 아는 사람, 이처럼 자기 위치를 정확히 알고 만족하는 사람, 겸손히 주어진 소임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 백성 된 자의 바른 자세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자신의 위치를 잘 알아야 돼요. 쓸데없이 욕심내면 안 됩니다. 자기 위치도 모른 채 교만이 다른 위치를 자꾸 욕심내고 다른 자리를 자꾸 욕심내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위치를 잘 알고 여기에 만족하며 여기에 충성하는 자가 될 때에 바로 하나님의 옳은 사람이 된다는 사실이죠. 디모데전서 6장 8절에도 말하기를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그랬죠. 지족해야 됩니다. 자기가 맡은 바에 대해서, 자기가 있는 위치에 대해서 만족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서 있는 이 위치가 내가 할 일이라는 것을 알고 다른 위치를 탐내지 말고 하나님 주신 위치에서 충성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사람이죠. 항상 욕심 부리다가 망하죠. 욕심 부리고 세상의 모든 지위랑 그리고 탐심을 다 내려놓고 주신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최선을 다하는 여호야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5절에 보겠습니다. 명하여 가로되 너희의 행할 일은 이러하니 안식일에 입번한, 이 안식일에는 지키다가 그 왕궁과 그리고 성전을 지키려고 들어오는 군대 무리가 있고 또 나가는, 지키다가 나가는 군대 무리가 있어요. 교대가 되는데 이 교대하는 무리를 전부 다 붙잡습니다. 붙잡아서 이제 들어오는 너희 입번한 무리 중에 3분의 1은 왕궁을 지키고 주의하게 지키고 또 3분의 1은 수로문에 있고 수로문은 기초문이라 해서 매우 중요한 문입니다. 역시 왕궁을 지키는 일이죠.
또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호위대 뒤에 있는 문은 바로 나중에 요아스 왕이 왕궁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문입니다. 이 왕궁에 있는, 왕궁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있는 이 문을 지키게 함으로써 나중에 요아스가 안전하게 왕궁으로 갈 수 있도록 그 문으로 가는 길을 지키라는 것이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게 지켜 방어하고, 자, 입번한 무리들은 왕궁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출번하는 너희 중 두 대는, 이번에 안식일에 교대로 이제 나오는 무리 군사 두 대는 여호와의 전을 주의하게 지켜서 성전을 지켜서 왕을 호위하라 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보면 이 여호야다라는 인물이 얼마만큼 치밀하고 세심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거사를 거행함에 있어서 치밀하게 계획하고 신중하게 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의 일은 이와 같이 치밀한 계획이 있어야 되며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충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일을 할 때는 최대의 노력과 최선의 정열을 다 쏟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진액을 짜바쳐야만 겨우 되는 일들입니다. 대충 형식적으로 마음은 가지 아니하고 그냥 눈 가린 아웅하는 식으로 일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마음과 힘과 정성을 다 쏟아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것입니다. 8절에 너희는 각각 손에 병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무릇 너희 반열을 침범하는 자는 죽이고 왕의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라고 말했기 때문에, 자, 이게 지금 굉장히 지금 이 시위하는 사람들이, 경호하는 사람들이 지금 최선을 다해서 칼을 빼서 만약에 이 일에 조금이라도 반대하는 자가 있으면 바로 죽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9절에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입번할 자와 출발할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다윗 왕의 창과 방패는 바로 성전에 다윗이 드린 전리품들입니다. 다윗이 드린 이 전리품들을 바로 다윗 왕조 재건을 위해서 기꺼이 내주고 있는 것이죠. 다윗 왕이 썼던, 다윗 왕이 전리품으로 바쳤던 이 무기들을 그들이 잡았을 때 그들은 다윗 왕조의 새로운 부흥을 위해서 얼마나 힘이 났겠습니까? 힘이 났겠습니까?
11절에 호위병이 각각 손에 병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전 우편에서부터 전 좌편까지 단과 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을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드디어 여호야다가 어린 요아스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서 면류관을 씌워줍니다. 이것은 왕의 권위지요. 왕으로서의 권위를 씌워주는 것이며 율법책을 줍니다. 이것은 왕이 앞으로 모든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행하라고 율법책을 줍니다. 그리고 기름을 머리에 붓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는 왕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권위를 기름을 부음으로써 부어줍니다. 기름을 부어 왕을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자, 이렇게 하니까 그곳에 참석한 모든 무리들이 한결같이 박수를 치며 크게 떠나갈 듯이 만세를 부름으로써 왕의 권위를 기뻐했습니다. 진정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이 이 세상의 주인임을 믿는 자들은 이와 같이 담대하게 목숨 바쳐서 주의 일을 행하는 법이지요. 13절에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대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셨으며 온 국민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무릇 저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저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저의 길을 열어주매 저가 왕궁 말 다니는 길로 통과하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달랴는 수치스럽게도 말들이 지나다니는 바로 이곳에서 최후를 마쳤습니다. 보통 왕궁에는 길이 여러 갈래가 있는데 왕이 다니는 길이 따로 있고 신하가 다니는 길이 따로 있고 또 사람이 안 다니고 말이 다니는 길이 따로 있는데 아달랴는 수치스럽게도 왕이 다니는 길에서 최후를 마쳤습니다. 악인의 번영은 이와 같이 아침 안개 같고 마치 물거품처럼 순식간에 사라지고야 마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피 흘리는 살해를 막기 위해서 아달랴와 그 무리들을 반열 밖으로 몰아낸 것이죠. 성전에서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야다는 죄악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단호하게 대처했습니다. 아달랴가 누굽니까? 사실상 지금까지의 왕이 여왕이었지요. 충분히 자신들을 죽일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이요. 또한 자기 아내의 어머니입니다.
자, 그렇지만 여호야다는 죄악에 대해서는 한치도 물러섬이 없었습니다. 그는 죄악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했습니다. 아달랴를 우상숭배자로, 왕위 찬탈자로, 나라를 소란케 한 자로 단죄해서 사형을 언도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참신앙인은 상대가 누구든지 죄악을 행한 자에 대해서는 단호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위가 아무리 높고 자기 생명을 능히 해할 수 있는 자라고도 해서 죄악을 간과해버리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를 사모하는 수 있는 그런 바른 처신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바른 통치를 인정하는 사람이라면 바로 죄악에 대해서는 단호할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여호야다와 같이 욕심 없는 사람, 자기 위치에 만족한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며 정말 신실하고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는 담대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며 죄악에 대해서는 단호할 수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17절에 아달랴를 제거한 이후에 곧바로 요아스를 왕궁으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즉 하나님 앞에서 왕과 백성 간의 언약을 맺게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은 여호야다가 아달랴 정권 집권 6년 동안 하나님의 신앙과 성전 제사가 완전히 해파되었다는 사실을 잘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잊었던 신앙을 되찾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야다가 자기 혼자만 하나님께로 가는 신앙이 아니라 각 주변에 있는 모든 백성들과 함께 손을 잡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성숙된 신앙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17절에 보겠습니다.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으로 여호와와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자, 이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성숙한 신앙인은 자기 혼자 천국 가지 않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추스려서 손에 손을 잡고 힘을 북돋아서 함께 천국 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인도하는 것이죠. 그리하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의 백성들이 되게 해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주변 사람들을 힘을 북돋워주며 연약한 무릎을 바로 세워주고 그리하여 참 신앙의 길을 올바로 걷게 해주며 잊었던 신앙들을 되찾게 해주는 그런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8절에 온 국민이 바알의 당으로 가서 그 당을 회파하고 그 단들과 우상들을 깨뜨리고 그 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자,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 신앙을 북돋워주고 하나님 무너진 제단을 새로 수축했더니 백성들이 그 앞에서 언약을 세우자 말자 곧바로 옆에 있는 바알의 당으로 가서 그 당을 다 부수어버립니다. 그리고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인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함으로써 자진해서 백성들이 자기의 신앙을 찾고 자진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것이죠. 그렇습니다. 신앙은 누가 이렇게 인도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자진해서 스스로 신앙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죠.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신앙을 북돋워줬더니 백성들이 자진해서 바알을 다 깨뜨려버리고 바알의 제사장을 죽이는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제사장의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전을 수직하게 하고 여호와의 성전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백부장들과 가의 사람과 호위병과 온 국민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서 호위병의 문길로 말미암아 왕궁에 이르매. 자, 호위병의 문길은 아까 이야기했던 3분의 1이 지켰던 호위대 뒤에 있는 문이죠. 이곳에도 이미 여호야다가 군대들을 다 배치해놓고 있었던 사실이죠. 이렇게 해서 이 길을 통해서 요아스는 안전하게 왕궁으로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왕궁에 이르매 저가 왕의 보호자의 안전이 온 국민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었더라. 요아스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 7세였더라. 자, 이 여호야다는 참으로 성숙된 신앙으로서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한 사람이었습니다. 이후 여호야다는 130세까지 아주 장수했으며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날 동안은 요아스가 올바른 정치를 했습니다. 여호야다의 돌봄으로 인해서 바로 요아스가 빗나가지 아니하고 살아있는 동안은 올바른 길을 걸어갔던 것이죠. 자, 이 여호야다는 이 공적을 크게 인정받아서 그는 왕들이 들어갈 수 있는 무덤에 당당히 입성했던 것입니다. 즉 왕으로서 예우해 주었던 것이죠. 자, 오늘 하나님께서 참으로 위급한 시대에 아주 훌륭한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일꾼을 파견해서 사탄의 책동을 막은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인물이 바로 여호야다라는 인물이죠. 오늘 우리는 여호야다의 이 담대하고 신중한 신앙, 욕심 없는 신앙, 죄에 대해서는 단호한 신앙, 그리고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성숙된 신앙을 다 본받아서 이 시대에 여호야다가 되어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오늘 말씀 여호야다의 신앙 기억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